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예전보다 몸이 자꾸 피곤하고 기력이 없는 것 같다라고요. 사실 이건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몸이 영양소를 흡수하는 능력이 점점 떨어지기 때문이거든요. 오늘은 특히 저희 같은 시니어분들에게 꼭 필요한 5가지 영양소와 어떤 음식으로 섭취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영양소는 바로 단백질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세요? 우리나라 노인 3명 중 2명이 단백질을 제대로 섭취하지 못하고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정말 심각한 문제죠? 단백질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요? 하고 물으실 수 있는데요. 단백질은 우리 몸의 근육, 뼈, 피부를 만드는 재료예요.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자꾸 줄어드는데 이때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지 않으면 더 빨리 약해져요. 그럼 어떤 음식으로 드시면 좋을까요? 동물성 단백질로는 달걀, 생선, 닭가슴살 등이 있어요. 아침에 달걀 2개면 하루 단백질의 3분의 1은 해결. 생선으로는 고등어, 삼치, 갈치가 부드럽고 소화도 잘 돼요. 닭가슴살은 삶아서 찜으로 드시거나 죽에 넣어서 드세요. 식물성 단백질도 너무 좋아요. 두부는 부드러워서 치아가 불편하셔도 쉽게 드실 수 있고, 콩류로는 검은콩, 서리태로 밥을 지어 드세요. 견과류 좋은 건 모두들 아시지요? 아몬드, 호두 하루 한 줌이면 충분해요. 여기서 중요 팁! 매 끼니마다 손바닥 크기만큼의 단백질 음식을 드시면 되세요. 두 번째는 튼튼한 뼈의 비밀 칼슘이에요. 여러분 뼈 건강 걱정 많이 하시죠? 특히 골다공증 때문에요. 놀라운 사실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리나라 65세 이상 어르신 중 무려 81.3%가 칼슘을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고 있다고 해요. 정말 심각하죠? 그럼 우유만 많이 마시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우유 외에도 칼슘이 풍부한 음식이 정말 많거든요. 칼슘이 풍부한 음식들로는 멸치, 생선, 미역, 김 등이 있어요. 멸치는 멸치볶음이나 국물용으로 활용하세요. 뼈째 먹는 생선이라 칼슘이 최고예요. 미역과 김은 국물로 끓여 드시면 칼슘과 다른 미네랄도 함께 드실 수 있어요. 참깨는 밥에 뿌려 드시거나 깨소금으로 만들어서 드세요. 치즈는 간식으로 드시기 좋고, 시금치는 나물로 무쳐 드시면 칼슘과 철분이 풍부해요. 여기서 중요한 팁은 칼슘은 혼자서는 흡수가 잘 안 된다는 거예요. 다음에 말씀드릴 비타민D와 함께 드셔야 해요. 세 번째는 칼슘의 든든한 파트너 비타민D예요. 비타민D가 뭐 그리 중요한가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없으면 칼슘을 아무리 많이 드셔도 우리 몸에서 흡수를 제대로 못해요.
그런데 비타민 D는 참 특별한 영양소예요. 왜냐하면 음식으로만 섭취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햇빛이 최고의 비타민 D 공급원. 오전 10시와 오후 2시 사이에 15분에서 30분 정도 산책하세요. 팔, 다리 정도만 햇빛에 노출하고 너무 강한 햇빛은 피부에 안 좋으니까 적당히 하면 좋아요. 이제 비타민 D가 들어있는 음식들을 알아볼까요? 연어, 고등어 같은 생선은 일주일에 두세 번은 드세요. 달걀 드실 때는 노른자도 꼭 함께 드세요. 비타민 D가 풍부하답니다. 정어리 통조림도 괜찮아요. 비타민 D 강화 우유는 일반 우유보다 비타민 D가 더 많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70세 이상이시라면 햇빛과 음식만으론 부족할 수 있어요. 의사 선생님과 상담해서 비타민 D 보충제를 고려해보세요. 네 번째는 뇌와 심장의 보약 오메가3예요. 오메가3가 뭔가요? 하실 분들 계실 텐데 쉽게 말해서 우리 몸에 아주 좋은 기름이에요. 특히 뇌 건강과 심장 건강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런데 우리 몸에서는 만들어지지 않아서 꼭 음식으로 섭취해야 해요. 등푸른 생선이 최고. 고등어는 구이나 조림으로 드세요. 삼치는 부드러워서 소화도 잘 돼요. 연어는 회나 구이 모두 좋아요. 정어리 통조림도 괜찮아요. 견과류도 오메가3의 훌륭한 공급원. 호두는 하루 서너 개 정도. 아몬드를 간식으로 한 줌 먹어주면 좋겠지요. 들깨가루에도 오메가3가 풍부해요. 들깨가루를 국에 넣어 드세요. 여기서 건강 팁. 일주일에 두세 번은 등푸른 생선을 드시고 매일 견과류를 조금씩 드시면 완벽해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혈액 건강의 핵심인 엽산이에요. 엽산은 임산부가 먹는 거 아닌가요? 하실 수 있는데 아니에요. 시니어분들에게도 정말 중요해요. 엽산이 부족하면 빈혈이 생기고 기억력도 떨어질 수 있어요. 또 혈관 건강에도 영향을 줘요. 그럼 어떤 음식에 엽산이 많이 들어있을까요? 녹색 잎채소가 최고. 시금치를 나물이나 국으로 드세요. 브로콜리는 살짝 데쳐서 드시면 소화도 잘 돼요. 상추와 깻잎은 쌈으로 드시거나 무쳐서 드세요. 콩류와 곡류도 좋은데 검은콩, 강낭콩을 밥에 넣어 드세요. 그리고 백미 대신 현미나 잡곡밥으로. 과일도 좋아요. 오렌지를 섭취해서 비타민C도 함께 섭취하시고 간식으로 드시기 좋은 바나나도 엽산 섭취에 좋아요. 중요한 점은 엽산은 열에 약해서 너무 오래 끓이면 파괴돼요. 살짝만 데쳐서 드시는 게 좋아요. 자, 오늘 시니어분들에게 꼭 필요한 5가지 영양소를 알아봤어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단백질은 달걀, 생선, 두부로 근육 지키기. 칼슘은 멸치, 미역으로 뼈 튼튼하게. 비타민 D는 햇빛 산책과 연어로 칼슘 흡수 돕기. 오메가3는 고등어, 호두로 뇌와 심장 건강 지키기. 엽산은 시금치, 브로콜리로 혈액 건강 돕기. 실천하기 쉬운 팁 3가지. 매일 아침 달걀 2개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일주일에 두세 번은 생선 요리를 드세요.
햇빛 아래 15분 산책을 습관으로 만드세요. 건강한 노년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아요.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런 영양소들을 활용한 간단한 요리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도 잊지 마세요. 건강한 하루 되세요.